전국 특수교육과 대학생연합회가 장애학생의 교육여건 개선을 위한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연합회는 정부의 제사 차 특수교육발전 오 개년 계획 이행과 함께 특수교사의 법정 정원에 백 퍼센트 충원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제팔 회 서울시 수화문화제가 지난달 이십구일 서울 청계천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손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주제로 수화에 대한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허리 통증 환자 다섯 명 중 두 명은 골반 비대칭 현상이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문가들은 골반이 틀어지면 허리 통증으로 이어져 척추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초기에 교정을 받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복지티비 뉴스입니다.
최근 정부가 내년도 특수교사 정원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제사 차 특수교육발전 오 개년 계획 중의 하나인데요.
그러나 정부의 이번 발표안에 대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영아 기자입니다.
전국 특수교육과학 대학생연합회가 지난 이십칠 일 정부 중앙청사에서 장애학생 교육 환경을 위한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최근 정부는 제사 차 특수교육 발전 오 개년 계획을 통해 특수교사를 이천십칠 년까지 칠천 명 규모로 늘려 장애학생 사 인당 교사 일 인을 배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내년도 특수교사 임용 정원이 육백삼십오 명으로 정해졌으며 이는 당초 계획의 절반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연합회 측은 이 상태로라면 오 개년 계획이 지켜질 가능성은 매우 낮을 것으로 보고 늘어나는 장애학생 수에 맞게 부족한 특수학급 교사를 대폭 늘려 장애학생 교육 환경이 개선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장애 학생들의 교육 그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것도 첫 번째고, 두 번째로 정부가 구월 달에 발표했던 어, 특수교육 관련 정, 그 오 개년 계획이 있었어요. 그거를 이제 지켜달라는 뜻으로.
한편 교육부는 이날 연합회와의 면담을 통해 향후 임용 정원을 추가적으로 늘릴 것이며 약속 이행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최영아입니다.
제팔 회 서울특별시 수화문화제가 열렸습니다.
수화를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기념행사가 열렸다고 합니다. 박정희 기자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부는 가을 초입의 지난 주말, 농아인의 언어인 수화를 활용한 문화공연과 수화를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제팔 회 서울특별시 수화문화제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수화, 표정, 몸짓 등의 시각 언어로 진료하는 의사와 환자, 또 다른 곳에서는 행사 참가자가 수화를 배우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평소에 어렵게만 느꼈던 수화를 이번 행사를 통해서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합니다.
학교에서만 그렇게 글로만 배우다가 직접 나와서 해보니까 음, 좋은 것 같아요.
한편 올해로 여덟 번째를 맞이하는 서울시 수화문화제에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참석해 이번 행사에 대한 축하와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장애인, 비장애인 모두 함께 어우러져서 수화 공연을 즐기고 수화를 배우며 언어 청각장애인을 이해하고 함께 소통하는 화합과 나눔의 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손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었던 제팔 회 서울시 수화문화제. 이번 축제를 통해 농사에 대한 이해와 문화가 더욱 확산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박정인입니다.
걸음걸이, 사람의 이미지를 만드는 요인 중 하나입니다. 특히 팔자걸음은 보기 좋지 않을 뿐 아니라 건강 적신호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 골반이 틀어진 경우가 많고 방치하면 허리나 어깨, 목 디스크까지 유발한다고 합니다. 정유린 기자입니다.
어색한 걸음걸이, 팔자걸음을 고치려 애써보지만 쉽지 않습니다. 어깨는 앞으로 쏠리고 서 있을 때도 자세는 엉거주춤. 결국 골반이 틀어진 비대칭 골반 상태가 됐습니다.
출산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허리 통증하고 골반 시큰함이 같이 동반이 되고요. 구부정한 자세를 많이 하면서 통증이 다리 저림까지 같이 나타나는 게 있습니다.
골반은 척추와 양쪽 다리를 연결하는 몸의 중심. 비틀어지면 척추나 관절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한 병원이 허리 통증 환자 백오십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약 사십 퍼센트, 허리 통증 환자 다섯 명 중 두 명은 비대칭 골반이었습니다. 골반이 틀어지면 허리 디스크와 같은 척추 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대칭 골반의 주요 원인은 다리를 꼬거나 팔자걸음을 걷는 등 좋지 않은 자세에서 비롯됩니다.
한쪽에 나쁜 자세를 취하거나 특히나 우리가 한쪽 오른손을 많이 쓰는 오른손잡이가 많기 때문에 그쪽이 근육이 비대해지면서 또 틀어지기도 하고 또 발 쪽에 문제가 생겨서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이 골반 비대칭이 아주 흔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비대칭 골반인지 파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다리가 한쪽으로만 많이 벌어진다면 비대칭 골반입니다. 한쪽 다리를 자주 삐거나 아픈 경우 고개가 한쪽으로 기울어져도 비대칭 골반을 의심해야 합니다. 또 바지 한쪽 끝과 신발 한쪽 밑창만 달아도 그렇습니다.
별로 아프지 않고 뻐근하거나 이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오래되면 이 골반이 돌아가면서 여러 가지 허리 통증을 일으킵니다. 근데 허리가 다행히 별 이상이 없는 사람들은 허리 통증으로 좀 쉬면 낫는데 이게 디스크가 있던지 이런 사람들은 디스크가 악화돼서 통증도 생기지만 마비 같은 것도 생기고 저린 것도 생기고 더 진행되면 목 디스크도 생기고 흉추통 다 생길 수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손으로 척추와 관절을 교정해주는 도수치료를 통해 변형된 골반을 제자리로 돌려줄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걷거나 앉는 자세는 어렸을 때 형성돼 고쳐지기 힘든 만큼 부모의 세심한 관찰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복지티비 뉴스 정유림입니다.
새누리당과 민주당이 본회의를 시작으로 정기국회를 시작한 가운데 국정감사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여야는 지난 이십칠일 원내 수석 부대표 회동을 갖고 올해 국정감사 일정을 이달 십사일부터 다음 달 이일까지 이십 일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야는 이달 칠일과 팔일 이틀 동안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진행할 예정이고 십일부터 십팔일까지 정치, 외교, 통일, 안보, 경제, 교육사회, 문화 분야에 걸쳐 대정부 질문을 할 예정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국민연금 대출 시 연대보증과 보증수수료가 폐지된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국민연금 실버론에서 이달 일일부터 연대보증과 보증수수료를 폐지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칠십 세 이상 연금 수급자는 연대보증을 세워야 하는 불편을 겪지 않아도 됩니다. 한편 실버론은 국민연금 기금을 활용해 금융사각지대에 놓인 육십 세 이상 연금 수급자에게 전월세 자금과 의료비 용도로 긴급생활안정자금을 일 인당 최대 오백만 원까지 저리로 빌려주는 서민금융사업입니다. 한 주간의 사회복지계의 화제를 모아보는 시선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위키프레스 정영진 편집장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정부가 내년부터 시행되는 기초연금 도입 계획안을 발표했죠. 네.
그렇습니다. 어, 원래 이제 대선 공약이랑은 조금 달라진 내용인데, 아, 원래 대선 당시에는 육십오 세 이상 모든 노인에게 월 이십만 원씩 지급한다.
네.
이게 이제 기초 노령연금의 약속이었죠. 하지만 이번 정부 발표를 보면, 아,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 대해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 차등 지급을 한다.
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바뀌었습니다. 때문에 이제 뭐 공약이 후퇴된 것이다, 혹은 뭐 공약을 파기한 것이다 등등의 뭐 야당과 뭐 시민단체, 뭐 국민들의 반발 굉장히 좀 심하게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런 생각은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어떤 대통령이든 혹은 뭐 어떤 국회의원이든 아, 공약을 백 퍼센트 모든 것을 다 지킬 수는 없다는 건 뭐 이건 사실인데, 하지만 이번 그 기초연금 관련된 공약은 이 박근혜 정부가 탄생할 때 가장 핵심적인 공약이었고, 이 박근혜 대통령이 또 이것만 반드시, 이것만은 반드시 지킨다 이렇게 여러 차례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 약속이 이렇게 후퇴된다는 것, 특히나 아직 정권 출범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공약이 좀, 음, 뒤로 물러나게 된다는 것 자체는 국민적인 어떤 그 신뢰를 많이 떨어뜨릴 수 있는 이런 요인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뭐 진영 복지부 장관의 어떤 사퇴에 대한 부분도 지금 말이 많은데 구체적으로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에 지금 어떤 이 내용이 담겨 있는 겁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이 두 개가 이제 연계되는 게 이제 가장 큰 비판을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수치로 보면 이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국민연금 십 년 가입자까지는 어, 이십만 원의 돈을 받는데 이십 년 가입자 혹은 뭐 십 년 이상 뭐 이십 년 가입자 이렇게 이제 가입 연수가 오래될수록 그 이십만 원에서 점차 받는 액수가 줄어들게 된다는 것이죠. 때문에 일부 국민연금 가입자들은 이렇게 그러면 오래 가입할 필요가 없는 것 아니냐, 이 나라 믿고 계속해서 연금 어, 부었는데 어, 이렇게 이제 돈이 점점 줄어드는 거면 이거 나 연금 가입 안 하겠다, 탈퇴하겠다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음. 네.
정부 발표를 보면 어, 손해보는 건 분명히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국민연금 가입 기간이 늘면 늘수록 분명히 나중에 받는 절대액 자체는 늘기 때문에 이건 손해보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야당에서는 어쨌든 십 년 가입자와 이십 년 가입자가 어, 기초연금을 뭐 예를 들면 이십만 원 받을 걸 십만 원 받게 되면 당연히 이게 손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네. 음.
약간 보는 것에 따라 뭐 시각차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십만 원짜리 옷을 칠만 원짜, 칠만 원 주고 산 사람도 있고 오만 원 주고 산 사람도 있는데 둘 다 어쨌든 뭐 정가보다 싸게 산 거니까 손해본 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정부의 입장이고, 야당 입장에서는 칠만 원 주고 산 사람은 오만 원 산 사람에 비해서 더 비싸게 줬으니까 좀 억울한 것 아니냐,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손해를 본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마 국민들도 상당수는 좀 야당의 목소리에 좀 더 귀를 기울이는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한 정부의 분명한 해명은 좀 필요해 보입니다.
뭐 정부에서 지급받는 돈이기 때문에 또 그만큼 또 예민할 수도 있는데 정부나 청와대가 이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의 어떤 연관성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좀 데이터를 확실하게 좀 더 알려줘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뭐 다음 소식은 이동약자를 위해 이제 식당 입구에 보면은 가끔씩 이제 주출 입구에 이 사업주가 경사로를 설치하는데 이 지자체에서 그걸 강제로 철수를 시킨다고요?
네.
네.
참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좀 벌어지고 있는 건데요.
네.
그러니까 상점이나 요즘 편의시설 가보시면 그 입구에 뭐 유모차를 밀거나 혹은 뭐 장애인들의 휠체어가 이동하기 편리하도록 경사로가 설치가 되는 곳이 많죠.
네. 예. 네.
그런데 이곳을 지자체가 강제 철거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치를 권장해도 모자랄 판에 이미 설치되어 있는 것도 지금 철거를 하고 있다는데 이게 무슨 내용인가 살펴보니까 이 법 들에 좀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도로법에 따르면 그러니까 도로를 점용하는 물건이나 시설물은 이 관리청의 허가를 반드시 받도록 돼 있고 이 점용료를 내도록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식당이라든지 편의시설에 있는 그 경사로가 도로를 점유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사유지에다가 이런 경사로를 지었으면 큰 문제가 없는데 그게 아닌 이제 도로까지 나오다 보니까, 하지만 또 업주 입장에서는 이게 뭐 자신들에게 크게 이득되는 것도 아니고 어떤 뭐 유모차를 끄는 분들 혹은 뭐 장애인분들 편하라고 또 설치를 한 것인데 이 법에 의해서 이렇게 철거까지 된다면 굉장히 이건 좀 손해가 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때문에 이 도로법 개정 같은 것 좀 시급하게 해서 어, 이 업주들이 뭐 편의시설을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더 이 경사로 설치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이건 좀 법이 도와줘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뭐 아마 이런 법률상의 모순이 꼭 뭐 도로법이나 이런 지금 편의증진법이죠. 네, 거기 관련된 것 말고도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좀 더 이제 이런 법률들이 빨리빨리 좀 변동이 되고 개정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다음 주에도 다양한 사회복지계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복지티비 네트워크입니다. 전국의 장애인복지관 대표자들이 제주에 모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하반기 전국 장애인 복지관장대회와 제이십 회 임시총회가 열린 것인데요. 제주에서 권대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하반기 전국 장애인 복지관장 대회와 제이십 차 임시총회가 지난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제주에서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전국 장애인 복지관 백구십육 개소 관장과 중간 관리자를 대상으로 전국 장애인 복지관 현안과 미래 대응 방안 모색, 관장 역량과 네트워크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인사 말씀에서 한국사회복지법인 대표자협회 이동환 회장은 행사 기간 동안 복지관 정보와 역할에 대해 상호 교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각 지역별 장애인 복지관의 사례 발표가 이어졌고 제이십 차 임시총회가 열렸습니다. 또한 이십칠 일에는 제주 동부와 서부 낚시를 선택 관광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돼 참가자들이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십팔 일에는 공감과 소통의 공명 리더십이라는 교양 특강 강의가 마련됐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전국 장애인 복지관의 역할과 네트워크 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복지티비 제주방송 권대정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경기도는 영유아들의 예방접종비 무료 지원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예방접종률이 현재 구십육 퍼센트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경기도청 강세희 기자입니다.
올해로 한 살 된 도윤이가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 면역력을 강화시키기 위해 예방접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도윤이 말고도 많은 영유아들이 예방접종을 하기 위해 병원을 찾고 있습니다. 비용을 전혀 들이지 않고 무료 예방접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큰애 때는 예방접종이 무료가 아니어서 되게 막 힘들었어요. 비용도 많이 들고. 근데 여기는 이제 예방접종 자체가 무료가 되니까요. 되게 쉽게 또 병원을 이용할 수가 있고.
경기도는 지난 이천십 년 필수 예방접종 비용의 본인 부담금 만 오천 원에서 구천 원을 지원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이 년 필수 예방접종이 국비 지원 사업으로 전환됐고 만 원을 지원받게 되면서 도는 나머지 오천 원을 도와 실질적인 무료 예방접종을 실시하게 된 겁니다. 그 결과 이천십 년 이백삼십만 건수였던 영유아 필수 예방접종이 이천십이 년 이백칠십만 건수를 기록해 구십육 퍼센트의 접종률을 달성했습니다.
무료 예방접종 사업의 덕으로 예방접종률이 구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퍼센트의 어린이들이 제때 접종을 맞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 퍼센트 어린이에 대한 예방접종 누락자에 대한 관리 프로그램을 더욱더 적극적으로 운영해서.
도는 지난 삼월 필수 예방접종 항목에 뇌수막염이 추가돼 지원 비용을 추경에 신청하는 등 예방접종 서비스의 질을 높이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경기 지티비 강세희입니다.
해마다 여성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성폭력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예방책으로 포항 남부경찰서에서는 세이프가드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포항에서 한종근 기자입니다.
매년 여성 장애인에 대한 성폭력 범죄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해 장애인 대상 성폭력 범죄 건수는 육백육십여 건으로 이천십일 년에 비해 배 가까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다 보니 포항 남부경찰에서는 여성 시민경찰 등 지역의 여성 봉사단체 백여 명을 세이프 가드맘으로 선정하여 장애 정도가 심한 재가 지적 장애인을 대상으로 전화 상담과 주거지 주변 순찰로 안전한 귀가 활동을 돕는 등 봉사 요원을 활용한 장애인 성폭력 예방을 위한 민경합동으로 전국 처음으로 활발한 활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이프가드 맘이란 그런 제도는 특히 그 여성들로 구성돼 가지고 그 여성 지적 장애에 대한 접근과 어떤 그 다음에 대화가 용이하고 또한 또 여성으로 구성되고 어머니 같은 그런 자상한 마음으로 보호하기 때문에 또 지역에서 사실 호응도가 높고 어, 또 지적 여성 장애인들의 성폭력에 그 기여를 하고 있다고 봅니다.
여성 장애인을 성폭력에서 보호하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사회에서 적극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한종훈입니다.
가짜 약을 팔아온 약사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서울시 특별사법경찰은 가짜 비아그라 유사품과 치질약 등을 판매한 약사 열두 명을 적발해 형사 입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약사 면허가 없으면서 복약 지도를 하고 처방전 없이 약을 판 무자격자 일곱 명도 함께 입건했습니다. 입건된 이들은 약사법에 따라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어야 하며 자격 및 업무정지 처분을 받게 됩니다. 이번 적발과 관련해 경찰 관계자는 시민들이 약사를 믿고 의약품을 구입하는 만큼 철저하게 수사해 강력 처벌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은 세계 차 없는 날이었는데요. 각 지자체마다 승용차 없는 날을 지정해 환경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에서도 지난달 삼십일 녹색생활 실천운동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공공기관을 대상으로 출퇴근길 승용차 없는 날을 시행했으며 경남도민들의 관심을 유도하고자 친환경 실천 서명운동과 거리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또한 도내 전시군에서도 승용차 없는 거리를 운영하고 기후변화 대응 체험 행사, 환경사진 전시회 등 승용차 없는 날을 기념한 다양한 행사를 펼쳤습니다.
국내 유일 사회복지 전문 미디어 그룹 복지미디어그룹이 복지신문고로 여러분께 한 걸음 더 다가갑니다. 복지신문고는 우리 사회의 장애인, 사회 소수계층의 인권 침해, 비리 문제와 불합리한 사건, 사고 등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복지티비, 웰페어뉴스 홈페이지 또는 복지티비 어플리케이션과 우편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소리도 크게 듣는 복지신문고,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제삼십삼 회 전국 장애인체육대회가 다 함께 굳세게 끝까지라는 슬로건 아래 대구 전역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희 복지티비와 웰페어뉴스도 시청자 여러분께 신속하게 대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복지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많이 힘들어. 많이 힘들어?
우울해. 우울해? 고민 있어요.
고민했어요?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지금 말을 걸어주세요. 당신의 물음표 하나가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